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실 만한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요. 주행거리도 짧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법한 옵션도 전부 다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정말 컨디션 좋은 그런 더 올뉴 G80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십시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올뉴 G80, 2020년 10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자, 2.5 터보 매력이 상당히 많은 그런 엔진이라고 말씀드렸죠. 304마력입니다. 304마력에 그래도 고출력 터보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세, 연간 자동차세는 또 많이 다운이 되죠. 그래서 2.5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이 차량도 2.5 터보 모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바디 색상도 아주 매력적인 바디 색상이죠. Dark gray, carbon metal의 아주 매력적인 바디 색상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전면은 고객님들 뭐 이제 익히 잘 아시죠? 이 제네시스의 패밀리 룩, 이 G 매트릭스 패턴의 아주 웅장한 그릴, 그리고 보시면은 이 quad lamp, quad lamp까지도 아주 멋져요. 전면에서 보시면은 좀 뭐랄까 압도하는, 상대방을 좀 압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죠. 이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도 아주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제 around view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딱 보시면 이제 고객님들 아시죠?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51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이제 파퓰러 팩은 이제 뭐 거의 필수처럼 느껴지는 더 올뉴 G80의 이제 옵션 패키지죠. 거기에 말씀드린 이제 이 quad lamp 이제 지능형 헤드램프까지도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휠도 참 매력적이에요. 휠도 이 조팀장이 참 좋아하는 white and spoke wheel, 19인치 white and spoke wheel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70만 원 상당의 19인치 휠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tread는 뭐 70에서 80%까지 아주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단차도 없죠? 단차도 없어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는 거 고객님들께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광 상태가 너무나 좋지 않아요? 예, 광 상태 아주 아주 좋고 유리막 코팅까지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만족도 아주 상당히 높으실 만한 그런 차량. 실내 보시면은 또 블랙 실내를 가지고 있는데 아주 깔끔함이 딱 보여지죠. 예, 영상으로도 아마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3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정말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이제 가죽 대시보드, 그리고 그 아래쪽에 리얼 우드까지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가 묵직하면서 참 고급스럽다. 예, 이런 부분 느끼실 수 있고 실내가 참 깨끗하다라고 아마 화면으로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차량도 우리 찾아라 중고차 매입 차량답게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만큼 저희 이 상품화에 신경을 쓴다라는 거 고객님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상품화 작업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상품화 작업 끝낸 차량입니다. 자, 뒷바퀴 휠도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 역시도 70에서 80%까지 넉넉히 남아있으니까 휠 걱정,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자, 이 차량은 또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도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 눈길, 빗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좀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죠. 침수 흔적도 확인하겠습니다. 침수 흔적 뭐 보시면은 침수 흔적은 뭐 커녕 뭐 아주 깨끗해요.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죠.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운전석 쪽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앞좌석 시트 보시면은 여기 약간의 주름은 있습니다. 예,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주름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실 만큼 S급의 시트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네, 크래쉬 패드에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이렇게 버튼까지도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 도어 트림 볼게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도어 트림도 너무나 깨끗해요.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이게 리얼 우드까지 마감 처리되어 있어서 와, 이 차는 아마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실 법한, 그런 차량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 보셨을 때 상당히 만족스러우셨죠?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 앞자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전면 보시면은요, 와, 확실히 이 Signature Design Selection 2가 이제 추가 적용이 되면 너무 고급스럽잖아요. 가죽 대시보드와 이제 그 리얼 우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 좀 묵직함, 이런 거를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그 아래쪽에 이제 ambient light가 이제 함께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참 고급스럽습니다. 예, 이 더 올뉴 G80은 이 옵션에 따라서 참 느낌을 변화무쌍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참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의 더 올뉴 G80입니다. 자, 전면 보시면은 이제 14.5인치죠. 14.5인치의 이제 대화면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뭐 화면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래픽도 너무나 이쁘고요. 뭐 폰 프로젝션 뭐 이런 거 이제 이용하셔갖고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내비게이션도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직관적으로 차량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죠. 이제 뭐 전방 안전이라든가 이제 차로 안전, 후측방 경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받으셔야죠. 보험료 최대 7%까지 놓치지 마시고 꼭 할인 받으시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이제 반자율 주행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요번 연휴 때 이제 뭐 운행을 이제 좀 오랫동안 장기간 운행하셨던 고객님들 많으셨을 텐데, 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셨던 분들은 그나마 조금 더 피로감이 좀 덜 하셨을 거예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뭐 14.5인치의 큰 화면이기 때문에 지도 자체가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차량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거기에 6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3D around view도 우리 고객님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확실히 장애물을 이제 조금 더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3D around view까지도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이용하시고, 뭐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너무나 편하시겠죠.
자, 아래쪽은 이제 뭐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많이 아시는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말 작동하시기가 참 편해요. 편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공기청정 모드, 아마 이제 조금 사용 빈도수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 오늘 미세먼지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스마트폰 이제 무선 충전 패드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도 편하게 이용하시고, 스마트 키는 두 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 보시면 이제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까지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 자리를 하고 있죠. 확실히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주는 이 리얼 우드, 이 부분은 뭐 조금 전에 이 대시보드도 보셨지만 이 컵 홀더 쪽, 이 기어박스 쪽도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요쪽 콘솔 박스도 전부 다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참 고급스러움이 극대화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또 이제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 바꾸실 수 있다라는 아주 아주 큰 장점이에요. 고객님들께서 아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하실 때도 이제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저 상단에 전방주의 센서, 전방주의 센서까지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를 우리 고객님들 그 졸음운전 대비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 제가 서두에 짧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46,427km 주행한 정말 쌩쌩한 차량입니다. 이 더 올뉴 G80은 이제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죠. 고객님도 뭐 안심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뭐 차량 부족한 부분 전부 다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 받으실 수 있으니까 뭐 그냥 안심하시고 차량을 선택하셔도 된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합니다. 자, HUD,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HUD도 이제 함께 포함이 되어 있죠. 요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어요. 디자인도 조금 더 이쁘게 바뀌었고 고객님들께 제공하는 정보도 조금은 더 늘어났습니다. 훨씬 더 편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시겠죠. 자, 앞좌석은 뭐 보시는 것처럼 뭐 부족한 부분 전혀 없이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부분이 모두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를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은요, 글쎄요, 이 S급의 시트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뭐 이 나파 가죽 시트의 이제 부드러움, 그리고 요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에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 이 문양, 와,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럽죠. 확실히 좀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더 올뉴 G80입니다. 그리고 이 armrest 보시면은 이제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다기능 버튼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열선 시트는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이 버튼과 다이얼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후면 전동 커튼, 보시는 것처럼 이 후면 전동 커튼까지도 이 뒷좌석 armrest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파퓰러 패키지가 참 유용한, 그런 옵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뒷좌석도 이제 오토 공조기 이용하실 수 있죠. 뭐 온도라든가 뭐 풍량이라든가 그리고 풍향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이제 고객님들 뒷좌석에 우리 가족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실 수 있는, 요것도 이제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 이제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또 프라이버시 우리 고객님들 중요하시잖아요. 프라이버시 지키셔야 되고 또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셔야 되죠. 자, 이 headlining 천정 보시면은요, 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주는 고급스러움이 한 가지가 더 적용되어 있죠. 보시면은 이 스웨이드 마감재, 세무 재질의 스웨이드 마감재로 headlining 마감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참 고급스럽기도 하고요. 그리고 방음 효과도 상당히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legroom은 뭐 얘기할 필요 없이 아주 넓은 legroom, 그래서 뭐 누가 앉아도 불편함 전혀 없는 그런 뒷좌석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죠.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부족함 없는 더 올뉴 G80 살펴보셨습니다. 이런 매물, 어떻게 보면 이제 꿀 매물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이런 차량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말 만족하실 만한 더 올뉴 G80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20년 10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죠. 고객님들께서 또 좋아하실 법한 옵션이 전부 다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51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추가 적용됐고요. 그리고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추가 적용됐고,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그리고 70만원 상당의 19인치 white and spoke wheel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차량.
주행거리도 참 짧았죠. 주행거리가 약 46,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자, 고객님들 좋아하실 법한 조건 다 갖추고 있는 이 차량 가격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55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이 차량 편하게 시승하시고 선택하십시오. 후회 없는 선택 되실 거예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을 주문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고객님들 보셨을 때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